예, 안녕하십니까. 환경부 자원순환정책과 이병화 과장입니다. 예. 오늘 제가 그 지난 그 오월 십일 날 환경부에서 발표한 어, 재활용 폐기물 관리 종합대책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오늘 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어찌되었든 그 오월 십일 날 발표되었던 그 내용들에 대해서는 다들 관심 있게 이미 다 보셨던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책의 전반적 내용에 대해서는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 대책 발표 이후에 환경부에서 지금 한, 어, 한 달 이상, 어, 진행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어, 추진 과정에서 느꼈던 문제점이나 향후 방향에 대해서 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추진 배경에 대해서는 뭐 다 아시다시피, 어, 사월 일일 날 수거 거부가 발생을 했는데, 어, 여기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그 발생 배경에 대해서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중국발이 트리거 역할을 하긴 했지만 그 놓고 보면 그 십 년 이상, 어, 유가가 하락을 하면서 그 재생원료에 대한 경쟁력이 지속적으로 하락한 그런 상황에서, 어, 재활용품에 대한 수요도 늘지 않고 그 재활용업계가 계속 지속적으로, 어, 경쟁력이 약화되는 그런 상황에서 그 또 그런 또 재활용품 수거 부분이 또 어, 온전히 또 민간 영역에 의지하는 그런 취약한 구조 속에서, 어, 중국발, 어, 금수 조치가, 어, 방아쇠 역할을 했다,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사태가 발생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뭐 정부의 담당, 어, 부서에서는 진짜 그 곤혹스럽고, 어, 뼈아픈 상황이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는 준비는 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급작스럽게 이런 현장에서 이런 사태가 아, 어, 촉발된다, 그런 상황은, 어, 예측을 못했던 그 사실이고요. 그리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막지 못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정책 담당자로서 그 당시에 상당히, 어, 반, 대외적으로도 여러, 여러 번, 어, 반성을 표했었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그걸 계기로, 어, 종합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종합대책에 담긴 내용들은 그동안 환경부가 수차례, 어, 내부적으로 준비를 해왔지만 여러 가지 대외적인 상황이나, 어, 또 산업계에 미치는 영향 여러 가지 때문에, 어, 준비를 해오다가 좀 종합적으로, 어, 대책으로 확정하지 못한 것들을 전반적으로 모아서 이번에 좀 발표를 했습니다. 어, 기존의 문제점 진단을 살펴보면 먼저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기본적으로 그 재활용, 어, 제품의 경쟁력을, 어, 떨어뜨리는 주 요인이 생산 단계에서 뭐 대표적으로 모든 포장재의 대표적이 다 그렇지만 예를 들면 페트병 같은 경우에는, 어, 재활용이 어려운 제품이 다수고, 간단한 일례가, 어, 등급이 재활용이 쉬운, 어, 용이한 그런 등급이 아주 일 점 팔 퍼센트에 그쳤다. 이게 대표적인 단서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렇지만 또 유통 소비 단계에서는 일 인 가구나 온라인 쇼핑 이런 게 증가해서 일회용품이나 포장 폐기물의 발생이 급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분리배출 단계에서는 이번에 저희들이, 에, 사실 이런 부분, 그 일반 시민들이 느꼈을 때 재활용품을 수거를 해가면 막연히 다 재활용이 될 거라고 생각했었던 그런 게 잘못되었다는 부분들이 좀 적나라하게 드러났는데요. 수거해간 것들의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그냥 잔재물로 처리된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수거 선별 부분이 민간 부분에, 어, 공동주택 부분이 대다수 민간 부분에 전적으로 의지했던 그런 구조적으로 취약한, 어, 체계가 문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재활용, 어, 이런 취약한 구조로 인해서 재활용 비용은 증가하는데 재활용품 가격은, 어, 십 년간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생활 에스엘에프, 어, 가격도 계속 떨어졌고요. 또 폐페트 가격, 그리고 폐지 가격도, 폐지 가격은 지속적으로 하락했다기보다는 국내 수급 불균형에 따라서 굉장히 등락폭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그 이번 요 시기에 그 폐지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한 게, 어, 결정적으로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어, 전체적인 그 배출부터 재활용까지, 아, 생산 단계부터 재활용까지 전반적인 단계별 문제를, 어, 종합을 해서 단계별 대책을 보완해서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먼 미래이긴 하지만 어쨌든 삼십 년까지 플라스틱 폐기물 오십 퍼센트 감축하고 칠십 퍼센트 재활용을 달성하겠다, 그런 목표를 세웠고요. 어, 전략으로는, 어, 정부, 지자체, 생산자, 소비자 각 주체별 역할을, 어, 강화를 하고 명확히 해서 발생을 억제하고, 어, 재활용을 촉진하기 위한 단계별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제조 생산 단계에서는 페트병에 대해서, 어, 순환용성 평가를 해서, 어, 개선 권고를, 어, 하도록 하고요. 지금 이 부분은 상당 부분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주요 플라스틱 용기류하고, 어, 대형 마트에 쓰이는 여러 그 포장재에 대해서 순환용성 평가를 해서 올 하반기에 개선 권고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개선 권고를 해서 이행하지 않으면 내년도에, 어, 관련 내용을, 어, 공개하도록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지금 아까 그 등급평가 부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 등급평가를 의무화하고, 그리고 등급이 낮은 부분에 대해서는 이피알 분담금을 차등 부과하는 방안을 추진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대, 그리고 근본적으로 좀 그 피브이씨나 그 재활용에 굉장히 그 안 좋은 요소로 작용하는 피브이씨나 유색 페트병에 대해서는 재활용법을 개정해서 어, 이천이십 년까지 생산을 금지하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피알 품목을 지금 그, 어, 확대를 하려고 하는데, 우선적으로 지금 폐비닐, 요번에 직접적인 그 사태의 원인이 되었던 폐비닐에 대해서는 생산자 분담금을 하반기부터 단계적으로 증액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장기적으로는 지금, 어, 생산량, 출고량 전체에 대해서, 어, 비용을 부담시키는 방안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올 하반기에 그 대표적으로 비닐 품목 네 개를 이피알 품목으로, 어, 넣으려고 합니다. 그 양이 지금 비대상 중에 제일 많은 게 우리가 흔히 아는 포장재에 쓰이는 뽁뽁이하고 그 이 세탁소에 세탁물을 감싸는 비닐, 이게 대표적으로 양이 많은데요. 이거에 대해서 이피알 품목으로, 어, 추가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유통 소비 단계입니다. 유통 소비 단계에서는 우선 택배 포장재에 대해서 하반기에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데, 그 이전에 좀 그, 어, 온라인 쇼핑몰이나 그 홈쇼핑 업체에 대해서 좀 그 자발적으로 포장재를 좀 줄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어, 논의를 해서 자발적 협약을 먼저 출범하고, 그 다음에 가이드라인 만들고 내년도에 법적인, 어, 규제, 에, 규, 어, 규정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 포장재에 대해서는 전자제품 과-, 어, 기준을 신설을 하고요. 그리고 기존 포장재 기준에 대해서도 전반적으로 재검토를 해서, 어, 규정을 좀 강화시킬 계획입니다. 그리고 제품 출시 전에, 어, 포장검사를 의무화시키는 방안을, 어, 검토를 하고요. 그리고 지금 화장품류에 대해서 일부 한시적으로 지금 규제, 포장 규제가 한시적으로, 어, 완화되어 있는데, 어, 좀 그게 규제가 올 하반기에 일몰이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 정책 방향과 맞게 재검토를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회용 컵 부분에 대해서 요즘 많은 그 이슈가 되고 있는데, 어, 저희들이 그 자발적 협약으로서 이제, 어, 좀 텀블러에, 어, 제공을 하면 할인을 해주고, 그리고 매장에서, 어, 다회용 컵을 우선 제공하도록 하고, 그리고 컵을 회수해서 재-, 어, 재활용을 하는 그런 자발적 협약으로 첫 단, 첫, 첫 단계를 시작하고, 그 다음 단계로 그 법적인, 어, 제재장치로 컵 보증금제나 그리고 판매자 책임 재활용 의무화 제도, 이런 부분들을 내년도에 추진할 그런 계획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 초기에 자발적 협약을 이제 오월 이십삼일에 체결을 하고 현장에서 바뀌는 게 없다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어, 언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요즘 절감하고 있는 게 그 이렇게 십 년 이상 이렇게 생활 속에서 퍼져 있는 그 플라스틱 소비 문화를 바꾸는 게 굉장히 어렵구나라는 걸 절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자발적 업체, 어, 협약 업체로 모아놓고 수, 수차례 회의를 하고 현장에서 그 머그컵을 먼저 어, 권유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그 요청도 하고 압박도 했지만 이게 참 바뀌기 어렵다라는 것을 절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른 일반 커피숍 업체는 영업 점주가 있으니까 체임, 그 영업 점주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협조가 안 되는 부분은 어느 정도 감안이 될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 직영점인데도 그 부분이 참 현장에서 참 바뀌는 게 어렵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스타벅스의 관계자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자기들도 그 매니저, 현장 매니저한테 굉장히 많이 그 교육도 하고 압박도 하고 여러 가지 주문하는데 이게 그동안 쌓여온 그 문화가 쉽게 하루아침 한 달 이상 지났지만 참 쉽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걸 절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 안내 포스터도 다 해서 그 계산대 옆에 부착을 해라. 그 플라스틱 컵이 금지되어 있다라는 걸 이렇게 수차례 요구를 해도 지금도 저희들이 현장에 가보면 배치는 하는데 눈에 잘 안 띄는 뭐 구석에 놓는다든지 뭐 계산대 말고 뭐 해수대에 놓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잘 보이지 않는 흑백으로 인쇄를 해가지고 뭐 그런 놓는다든지 뭐 참 그런 부분에 참 아쉬운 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그 물론 업, 업체에다 이야기를 하면 업체는 또 소비자 탓을 많이 합니다. 뭐 여전히 일회용 컵을 우선하고 자기들이 권유를 해도 여전히 일회용 컵을 달라고 한다. 뭐 이런 소비자 소비 문화가 바뀌지 않는 그런 탓도 많이 하는데, 일차적으로 저희들이 느끼기에는 아직도 일단은 판매 업체가 아직도 바뀌지 않고 있다라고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어, 어, 유월 말부터 어, 우리 시민단체하고 해서 이제 자발적 협약에 가입한 업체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해서 그 업체의 실명도 공개하고 실제로 어, 그나마 그 이행률이 저조하지만 그나마 대구 그나마 좀 하는 데와 완전히 그 이행하지 하고 있, 하고 있, 있지 않은 데를 좀 공개도 하고, 그 중에서 필요하다면 그 이행 의지가 전혀 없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협약을 해지하는 부분까지도 어, 검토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어, 결국에는 뭐 일부 어, 전문가나 이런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합니다. 백 번의 캠페인보다 한 번 과태료 부과하는 게 낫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어, 지자체하고 해서 칠월 말까지 좀 집중 계도 기간을 하, 두고 그 다음에는 실제로 이제 점검을 해서 과태료 부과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 근데 아, 참 그게 과태료 부과라는 부분이 참 현장에서 이행되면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게 대부분 자영업자들이고, 그리고 보통의 매장이라 그러면 일 차 위반하면은 과태료가 삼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자영업 영업하시는 분들한테는 과태료가 굉장히 부담이 되는 상황이고, 이래서 저희들은 어찌됐든 그 칠월에 좀 홍보를 집중적으로 해서 팔월 이후에 어, 과태료가 좀 마-, 마-, 남발이란 말은 뭐지만 과태료 부과로서 해결하기보다는 그 이전에 현장 계도나 홍보로서 좀 현장이 바뀌기를 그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그 저희들이 자발적 협약으로서 조금 거뒀던 성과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요. 일단은 페트로 재질을 단일화시켰고요. 일부 업체가 그 피피나 이런 자기들 더 소비자에게 더 좋은 뭐 재질을 제공한다 이러면서 일부 다른 재질로 바뀌려고 한 것을 저희들이 어, 페트라고 강요는 안 했지만 다수가 쓰는 재질로 단일화시켜달라 그렇게 요구를 해서 받아들여졌고요. 그리고 일부 업체에서 그 색깔 전면 프린트된 컵을 쓰는 그런 부분도 그 전, 어, 전부 흰색으로 교체하는 걸로 그렇게 좀 그 협약 업체에서 의견을 모아준 부분은 저희들 나름 협약의 성과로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월 삼일이 비닐봉투 없는 날인데요. 비닐봉투 없는 비닐봉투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저희들이 대책 확정, 확정되기 발표 전에 이제 대형마트하고 협약을 체결해서 어, 발표를 했는데 이 부분도 아 그래요? 이 부분도 많이 좀 요즘 현장에서 많이 어, 잘 집행이 안 된다고 좀 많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또 마트 관계자들하고 불러서 막 그 계속 그런 주문을 하면 나름 자기들은 속비닐 그 놓는 위치도 줄이고 많이 줄였는데 그게 소비자가 보기에는 그게 눈에 안 띄니까 바뀐 게 없다. 그런 부분에서 자기들도 좀 어려움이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소연도 하고 있고요. 결국에 눈에 띄게 바뀌려면은 이중포장이라든지 과대포장 이런 부분들이 눈에 띄게 개선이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대형마트에서도 이게 구매 파트나 이런 나름대로 계획은 가지고 있는데 구매 계획을 바꾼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참 한두 달 안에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저희들도 좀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어, 제과점이나 좀 약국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종이, 재생 종이봉투로 전환하는 방향을 저희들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찌되었든 이 결국 컵이든지 비닐봉투든지 일회용품, 과대포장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법적 규제나 이런 행정력으로 해결하기에는 근본적으로 많은 한계가 있다라는 게 느껴지고요. 마트에 가면 제과점도 그렇고 생활문화, 소비문화 때문에 그러겠지만 굉장히 낱개 포장이 굉장히 많, 많습니다. 삼, 사 년 전에 비해서. 농산물도 보면 하나하나 다 낱개 포장돼 있고요. 이게 큰 이게 소비 문화의 흐름인데 이게 어떤 포장 규제로서 하나하나 다 해결하기에는 진짜 큰 이 큰 그 소비 문화라는 게 큰 산인 것 같고, 거기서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삽을 두고 흙을 뜨는 것 같은 그런 어, 기분도 들기도 하지만, 어찌되었든 그 자발적 협약이든 법적인 규제를 강제를 하든, 그리고 어쨌든 캠페인이나 소비 문화를 어, 를 개선을 하든 이 여러 가지 수단들이 종합적으로 인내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추진을 해야지만 큰 어, 흐름이 바뀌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분리배출 단계에서는 어, 지금 환경부에서 어, 그간에 좀 스마트 앱을 보급하고 가이드라인 방안을 어, 가이드라인을 좀 정리해서 보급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어, 취약지역, 단독주택 취약지역에 대해서도 분리배출 시설을 확충을 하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좀 저희들이 그 분리배출 안내 도우미를 좀 고용을 해서 아파트에 분리배출할 때 좀 현장에서 안내할 수 있는 그런 사업도 어, 지금 칠월부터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좀 사회적 일자리 사업으로 좀 인원을 많이 확보해서 일반 그 아파트 단지에 그런 분리배출 안내 도우미를 좀 파견을 해서 좀 어, 개선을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거 선별 단계에서는 어, 기본적으로 지자체, 결국에는 지자체가 공공관리 영역으로 어, 책임져야 된다는 방향으로 관련 규정들을 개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민간 수거업체들을, 어, 민간 재활용업체들을 좀 지원하기 위해서 어, 폐지 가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어, 폐지를 선구매하고 이런 것들을 시행을 했고요. 최근에 반갑게도 폐지 가격이 일부 좀 반등을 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재활용업체에 대해서는 매입세 공제하는 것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재활용품 요번에 사태의 큰 원인이 되었던 그 이게 폐지가 재활용품 가격이 떨어지면 아파트의 계약 단가도 거기에 맞게 조정이 돼야 되는데 이게 일 년 장기 계약으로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어, 융통성 있게 어, 조정되지 못한 면이 있어서 가격 연동이 되게끔 어, 표준 계약서를 어, 만들어서 보급하는 걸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활용 단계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이러한 사태를 근본적으로 막기 위해서는 정, 정부가 좀 더 재활용 그 제품 시장 가격을 모니터링하고 그거에 대해서 시장의 가격 불안이나 가격 어, 불안이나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선제적으로 선구매하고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는 그런 대응 체계를 구축해야 된다라고 보고 거기에 대해서 안정화 재원을 마련하고 전담기구도 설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활용 제품에 대해서 어, 공공구매나 이런 부분을 확대해서 인위적으로 수입처를 어, 확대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번에 비닐 사태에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영향이 되었던 에스알에프에 대해서도 기본적으로 환경 기준을 강화를 하되 그 생활계 폐비닐을 만든 그 성형 에스알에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수요처를 확대해서 어, 시장을 안정화시켜주는 방향으로 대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당연히 어, 이런 전반적인 제도적인 보완에 같이 가야 될 부분이 홍보나 교육 이런 부분도 지금 사회 각 분야에 같이 모두가 좀 어, 범국민 실천운동 그리고 기업과도 같이 협력을 해서 어, 추진을 해야 된다고 보고 거기에 어, 전반적으로 이런 부분을 확산시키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얼마 전 유월 오일에 어, 플라스틱 없는 날 선포하고 어, 실천협의회 발대식을 했고요. 그리고 현장 교육도 거기에 맞춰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향후 추-, 향후 추진 계획은, 어, 전반적으로 우선 당장 할 수 있는, 어, 자발적 협약을 확대하고요. 그리고 관련 규제나 법적인 보완을 하는 법률, 어, 개정을 하반기부터 해서 내년까지 완료를 하고 당장 하위 법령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올해 내로, 어, 완료시킬 계획입니다. 예, 예, 이상 그 전체적인 재활용 종합대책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